신비한 유령 박물관. 박현숙 지음. 등장인물. 오금동. 초등학교 육 학년. 엄마와 둘이 살고 있다. 어린이집과 초등학교 동창인 서찬이와 보람이의 괴롭힘을 당하면서도 아무 말 못하는 소심쟁이. 우연히 유령 박물관을 방문한 후부터 이상한 사건에 휘말리는데. 백설공주 할머니. 옛날 이야기 속 바로 그 백설공주. 사람들은 모두 왕자가 구해준 것이라고 믿지만 사실은 엄청난 반전이 숨어 있었다. 백설공주를 죽음으로 몰고 간 악플계 대마왕 왕자를 잡기 위해 오금동에게 도움을 청한다. 뭉게구름. 소림사에서 짜장면을 만들다 죽은 요리사 유령. 무술 고수들에게 짜장면을 만들어주고 평가를 받고 싶었던 소원을 풀기 위해 오금동의 핸드폰 속으로 숨어들어온다. 무술체육관의 맛평가를 받게 된다. 서찬이. 금동이의 소꿉친구이자 악연. 덩치와 힘만 믿고 금동이를 괴롭힌다. 심지어 금동이의 아이디로 여기저기 악플을 남기며 금동이를 곤란하게 만든다. 금동이 괴롭히기와 악플 남기기가 취미이면서 특기이다. 호빵 젠틀맨. 인기 유튜버. 자신의 영상에 달린 오돌뼈의 악플을 보고 분노해 오돌뼈를 불러 혼을 낸다. 그리고 오돌뼈에게 수상하지만 귀가 솔깃한 제안을 한다. 아, 그런데 오돌뼈는 금동이가 아니라 서찬이인데 어쩌지? 일. 유령 박물관 입장. 잠시 비가 잦아들었다. 그러더니 언제 비가 내렸냐는 듯 구름 사이로 조각달이 모습을 드러냈다. 나뭇잎에 매달린 빗방울이 희미한 달빛에 반짝였다.
못 들어가겠지? 못 들어가겠으면 못 들어가겠다고 말을 하라고. 보람이가 입술을 깨물며 말했다. 못 들어간다고 말하면 서찬이가 가만두지 않을 거다. 보람이도 그걸 알고 있다. 알고 있으면서도 저러는 거다. 나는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우뚝 서 있는 회색 건물을 바라보았다. 빗물을 머금은 건물은 으스스했다. 유령 박물관. 유령을 전시해놓은 박물관이라는 뜻인가? 아니면 유령이 나오는 박물관? 유령 박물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아직 없다. 건물 벽에 유령이 매달려 두 팔을 흐느적거리며 키득거리는 모습이 보이는 듯 했다. 나는 얼른 눈을 내리깔았다. 유령 박물관은 시내에서 떨어진 산 밑에 있다. 예전에는 잘 나가는 패밀리 레스토랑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식당이 폐업을 했다. 그러면서 갖가지 소문이 났다. 식당에서 불가사의한 일이 밤마다 일어났다는 소문도 있었다. 소문 때문인지 어쩐지 그 건물은 식당이 문을 닫은 이후로 몇 년을 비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자리에 갑자기 박물관이 들어선 것이다. 그것도 유령 박물관이. 듣기만 해도 간이 쪼그라드는 이름이다. 리모델링은 전혀 하지 않고 낡은 건물을 그대로 쓰고 있는 이 박물관이 레스토랑이었을 때와 달라진 건 레스토랑의 간판이 있던 자리에 달린 유령 박물관이라는 간판뿐이었다. 관람 시간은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네 시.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